24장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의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정하건대내 허벅지 밑에 내 손을 넣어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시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죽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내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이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라호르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끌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게 싸우니, 내가 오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부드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의심이 아리땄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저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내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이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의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음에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열세겔 무게의 금손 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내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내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부드엘을 딸입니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여 싸우며 여호와께서 기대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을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의 코걸이와 그 손의 손목걸이를 보고 또 그의 누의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가미라. 그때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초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이 아니 살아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난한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와께서 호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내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 할지라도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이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음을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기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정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시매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내가 니네 딸이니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울에게서 나온 부드웨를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걸이를 그 코에 꿰고, 손 목걸이를 그 손에 끼우고, 네 주인 아브라함이 하나님 여와께서 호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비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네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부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와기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들 당신의 주인의 아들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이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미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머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이 어머니가 될지어다. 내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의 이삭이 브엘라 헤로이에서 나왔으니 그가 네게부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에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 이니이다. 이브가가 노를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름해, 이삭이 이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드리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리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